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재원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오랜만에 돌아온, 원래 한 170만 이벤트, 170만 구독자 이벤트 기념을 하려고 했는데 구독자가 안 올라가지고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그냥 Q&A 쇼 오랜만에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 Q&A 제가 최근에 올렸었죠? 여기 있는 질문이랑 여러가지 섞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Yes, it is. 두 번째 질문입니다. 계속 게른이 뽀뽀권이라 하는데 본인은 게른이랑 뽀뽀한 적 있나요? Yes. 개소리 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뽀뽀권이 아니라 키스권이에요. 여기 질문이 많네요. 게른님은 진짜 비즈니스 사이인가요? 사실 비즈니스는 거의 다 컨셉이고요. 실제로는 더 어색합니다. 만나면은 재원님 안녕하세요. 게른님 안녕하세요. 오늘 촬영해볼 건데 오늘은 이런 컨셉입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오늘도 잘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아, 이러는 사이고요. 그렇게 친한 사이는 아니고 친해지고 싶은 사이도 아니에요. 자기 캐릭터의 탄생 이유, 그리고 마음에 드는지. 제가 그 캐릭터라면 제 얼굴이겠죠, 그거? 그 입술 도톰한? 이렇게 생긴 캐릭터를 말한 거겠죠? 그 만든 이유는 제가 초등학생 때부터 웃긴 그림을 그렸는데, 웃긴 그림이 뭐냐면은 눈을 점으로 하고 입술을 크게 그리면 우습게 그려지는 거예요. 그거를 이제 본따 가지고 만든 게 이제 제 캐릭터입니다. 만약 200만이 된다면 공략 거실 건가요? 200만이 된다면은 200만 명이 되겠습니다. 그게 약속이니깐요. 이 1강 하셨습니까? 오늘 들었습니다. 리듬에 맞춰 그곳을 잡았습니까? 잡았습니다. 화려한 조명이 당신을 감싸줬습니까? 아쉽게도 화려한 조명은 저를 감싸주지 못했습니다. 지금 가지고 계시는 차가 몇 대시고 무슨 차인가요? 지금은 현재 두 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 대는 곧 팔 예정이고요. 한 대는 이제 제가 나중에 차 공개 영상을 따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를 한 계기 이미 있습니다. 축구를 시작한 이유, 재밌어서 좋아하는 축구선수 손흥민 선수랑 김덕배 선수, 예, 이렇게 좋아하고요. 둠피스트를 좋아하는 이유, 둠피스트를 좋아하는 이유는 제가 좋아하는 영웅이 둠피스트이기 때문입니다. 코로나19가 점점 나아지면 이런 PC방도 찍을 건가요? 지금 가야 될 PC방 개 많은데 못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지금 코로나에 관련돼서는 펀 섹시하게 넘어가야 되는 것 같습니다. 오버워치가 아닌 컨텐츠 대한 개, 이제 제가 구독자 수가 안 오르고 있어요. 근데 고민했어. 내가 노잼이라서 그런 건가? Yes! 내가 컨텐츠가 떨어져서 그런 건가? Yes! 오버워치로 더 이상 늘릴 구독자가 없는 건가?
매우 yes. 그렇기 때문에 조금씩 이제 한번 어쩔 수 없이 슬슬 이제 조금 다른 거를 더 넣어야 되는 게 아닐까. 솔직히 나를 까는 사람들이 있어도 내가 오버워치를 정말 열심히 했고 오래 했다는 거는 그 누구도 까지 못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최근 14일 이내 국외 여행 다녀온 적이 없습니다. 최근 14일 내에 기침, 구토, 발열, 호흡곤란, 인후통이 발생한 적이 없습니다. 최근 이태원 인근 클럽에 다녀오신 적이 없습니다. 2m 사회적 거리두기를 잘 실행하고 있습니까? 이거는 세모입니다. 왜냐면은 게렌이랑 수면빵 때 게렌이가 저를 안아버린 바람에 <laughs> 위에는 질문을 중 본인에 해당되는 것이 있으면 즉시 지역의 보건소 또는 보건당국 1339에 즉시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필요합니다.
김제투와 합방하실 생각 있으신가요? 김제투랑 곧 있으면 이제 연락이 돼가지고 잘하면 합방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정말 저도 그분을 이렇게 제대로 방송에서 만나는 건 처음이기 때문에 좀 긴장되는 부분입니다. 예. 형제 자매 있으세요? 형이 있습니다. 이상형이 어떻게 됩니까? 저는 제 이상형은 좋아하는 사람이 이상형입니다. 솔직하게 남자가 더 좋나요? 여자가 더 좋나요? 저는 여자가 더 좋습니다. 남자들은 어떤 스타일 여자를 좋아하나요? 솔직하게 남자가 더 좋나요? 여자가 더 좋나요? 라고 질문을 안 하는 여자를 더 좋아합니다. 저를 보신다면 제일 먼저 하고 싶은 말씀은 간략히. 네, 감사합니다. 이거 해드릴게요. 이분이 대답해줬어요. 편집 프로그램은 현재 베가스 쓰고 있고요. 투컴인가요? 투컴입니다. 편집은 자기가 직접 하시나요? 편집자님이 계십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야, Q&A인데 왜 내 질문에 왜 네가 대답해 임마? 돌려줘요. 뭐야? 똥 쌀 때 핸드폰 들고 가나요? 똥 쌀 때 핸드폰 안 들고 가? 그럼 똥은 뭐로 닦아? 야, 나왔네요. 나올 질문이 나왔네요. 군대는 언제 갈 예정인가요? 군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사실 정말 많은 분들이 제 군대 언제 가냐 많은 질문을 하십니다. 일단은 두 가지예요. 너 군필 아니었냐? 랑 군대 언제 가냐? 이런 게 있는데 일단 군필은 아닙니다. 물론 제가 군필처럼 듬직하게 생겼고 두뇌도 섹시하고 게임도 잘하고 밥도 잘 먹지만은 제가 군대를 안 갔습니다. 왜냐면 제가 20살 때, 아니 고3 때부터 유튜브를 시작해가지고 군대를 갈 수가 없었어요. 바빠가지고. 이제 군대 언제 가냐의 질문의 대답은 사실 좀 명확하게 해드릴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이 알잖아요. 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군대에 관련해서 매우 예민합니다, 여러분들. 마음대로 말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하지만 확실한 거는 저는 현재 현역 2급입니다. 2급. 너무 건강합니다, 여러분들. 정말 우리 부모님 정말 감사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언제 갈 거냐면은 알잖아요. 좀 성인분들은 알 겁니다. 벌다가 가죠. 네. 벌다가 갑니다. <laughs> 예. 나이 들면은 뭐 많은 유튜버들, 스트리머들 뭐 가는 시간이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 언제 갑니까? 저도 그때 맞춰서 뭐 변수가 있지 않으면 최대한 벌다가 갈 것 같습니다. 가장 최근에 웃었던 적 없으신가요? 가장 최근에 울었던 적은 유튜브를 보다 갑자기 신과 함께 그 슬픈 신이 떴어요. 그거 보다 울었습니다.
<laughs> 그거는 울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예, 그거 보고 울었습니다. 나중에 예능 프로그램에 게스트 섭외가 온다면 어떤 프로그램을 원하는지. 사실 뭐 제 근처 뭐 유튜버들만 해도 예능 나가신 분들도 있고, 저도 뭐 이번에 그 드라마, 아이 뭐 됐어. 막 편의점님 이거 컷 좀 해주세요. 예, 컷 좀 해달라고요. 지금 진호씨 뭐 하는 거야? 지금 나랑 해보자는 거야? 아, 편집님 이거 커트 좀 해줘, 커트. 아, 이렇게 뭐 연기도 했는데 예능은 나가고 싶다면 나가고 싶은 예능은 뭉쳐야 찬다. <laughs> 아, 축구를 좋아하기 때문에 옛날 같으면 무한도전도 나가고 싶었어요. 무한도전도. 아, 그러니까 이거 여러분들 나가고 싶다예요. 꿈은 언제나 크게 가져야 됩니다. 무한도전 막 이러면서 막 저거 막 하면서 막 이런 것도 재밌을 것 같고, 일단 하고 싶은 예능은 너무 많아요. 뭐 대탈출 이런 것도 재밌을 것 같고, 뭐 더지니어스도 재밌을 것 같고, 심지어 더지니어스는 내가 아는 형이 현민 형도 나갔었는데 나름 막 재밌었다고 하고 여러 가지 다 나가고 있는데 너무 많아서 안 나가고 싶은 프로그램 할게요. 예, 진짜 사나이 정글의 법칙. 인트로 갑자기 왜 바뀌었나요? 인트로가 뭐라 해야 되지? 조금 분위기를 약간 잡아먹는 느낌이 있었어요. 뜬금없는 느낌이 나가지고, 그리고 이제 뭔가 실사에 관련된 뭔가를 하고 싶었어가지고 인트로를 그냥 바꿨습니다. 예. 다이어트 몇 킬로 빠지셨나요? 현재 2주차인데 제가 88kg였는데 오늘 자고 일어나서 84.9kg가 나왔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 생방송으로 넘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생방송 질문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도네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제가 돈을 노리는 게 아니라 채팅으로 너무 많으니까 내가 눈이 안 보여. 아싸? 아니 아싸가 아니지.
오버워치 말고 다른 게임들도.
단편으로 진행하고 싶은 거, 왜냐면 스토리 게임은 사실 유튜브 게임계에 짐이라는 게 좀 많아요. 여러분들 스토리 게임은 진짜, 왜냐면은 스토리 게임 단편 게임 같은 경우에 하나 올렸는데 잘 됐다? 그럼 또 올리면 되는데 스토리 게임은 어쨌든 계속 올려야 돼. 그럼 조회수가 3편이 올렸는데 아니면 3편이 안 올릴 수 있어. 근데 만약에 유튜브를 제외하고 그냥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방송에서라도 진행하고 싶은 게임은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 투더문이랑 라스트 오브 어스. 이 두 가지는 언젠간 방송에서는 할 것 같아요.
요즘에 제일 스트레스 받는 일은?
아, 좀 새로운 컨텐츠를 하고 싶은데 지금 밖에를 못 나가가지고 뭔가 어떻게 뭐 새롭게 뭔가를 할 수가 없어요. 밖에 나가서 막 난 약간 뭐라 해야 되지? 내가 깨달은 게 뭐냐면은 내 개인 유튜브에서는 재미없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다른 방송 가면은 여전히 재밌대. 그래서 이게 내가 뭔가 다른 사람과 합방도 해야 되나, 합방하는 게 더 재밌나, 약간 아니면 약간 좀 밖에 나가야지 재밌나 이런 거를 좀 느끼는데, 근데 밖에를 나갈 수가 없어.
죽기 전 마지막으로 한 끼만 먹을 수 있다면?
진통제를 먹고 죽겠습니다. 고통은 싫기 때문에.
좋아하는 케이크 종류 있나요?
치즈케이크. 근데 저는 케이크를 한 두 입만 먹고 안 먹어요. 한 세 입 먹으면 질려. 한 입, 와 맛있다. 두 입, 아 맛있다. 세 입, 만족.
여자친구는 어떻게 만드죠?
아니, 없어요, 그냥.
도먹, 찍먹.
처먹.
가끔 썰풀이 같은 거 유튜브에 올리실 생각 있으신가요?
올릴까 생각 중이야. 뭔가 게임할 때보다 내가 서플 때 텐션이 더 높더라고. 그래서 조금 올릴까 생각 중이라서 지금 하나 샌드박스 편집샵이 있거든. 거기다가 하나 부탁해놔봤어. 어떨까? 약간 그냥 간보기용으로 편집 하나 부탁해놓긴 했어요.
지금까지 들었던 말 중에 가장 기분 좋았던 말은?
빰빠바밤빰.
저희 집 리모컨이 실종 5일째입니다.
아하.
재원님의 생일인 6월 22일, 6월 22일, 6월 22일에
아, 제 생일 6월 22일, 6월 22일, 6월 22일에 컨텐츠가 사실 뭐 수먹방 같은 거 하는 게 좋긴 한데 이미 다이어트 선언을 해버린 이상 수먹방 할 수가 없고 아마 그냥 켜가지고 그냥 뭐 노가리 까거나 게임 하지 않을까 평소처럼?
생방 끄고 나서 허무한 적 있나요?
딱히 없는데 그나마 있다면 방송 초창기에 공방 막 사람들 엄청 모였을 때 와와 깔깔깔 끼끼끼 꼴꼴꼴 끼리끼리 깔깔꼴 했을 때 끝나고 아 불태웠다. 아 이날을 위해서 몇 주간을 기대했는데 벌써 끝났네. 약간 이런 적은 있습니다.
친한 스트리머들이랑 목욕탕 간 적 있나요?
게렌이랑 다른 스트리머분이랑 한번 간 적이 있거든요. 근데 어이가 없는 게 뭐냐면은 목욕탕 갔잖아. 아 그래 게렌이야 뭐야 나랑 친하니까 뭐 옷을 다 벗고 막 그냥 뭐 돌아다닐 수 있어. 근데 처음 보는 사람이 있잖아. 처음 보는 사람 앞에서 몸을 나의 뽀샤시한 몸을 보여준다는 건 매우 부끄러운 거예요. 근데 일단은 나는 좀 늦게 도착했어요. 저는 그러니까 저는 그분이 오는 줄 몰랐는데 갑자기 오게 됐더라고. 그래서 게렌이 갑자기 형 이분도 온다는데 혹시 가도 돼? 해서 난 안 친했거든. 어 그래 해서 갔는데 그분들은 먼저 씻고 나와서 옷을 입고 바나나 우유를 먹고 기다리고 있었고 저는 이제 씻고 나와서 알몸인데 갑자기 나를 보는 거야. 좀 그렇잖아. 그래서 내가 계란아 먼저 사우나 가 있어 이랬는데 갑자기 계란이가 아니 괜찮아 이러는 거야. 뭐지 얘는? 아니 내가 안 괜찮다니까 가라니까? 그러니까 아니 괜찮아 이러는 거야. 그래서 분노가 차오르려고 했는데 갑자기 옆에 있는 분이 아 저희 먼저 갈게요 하고 갔어요. 근데 그때 진짜 계란한테 열받은 얼마 안 되는 일 중 하나였어요. 진짜 와.
좋아하는 해외 축구팀 있나요?
좋아하는 축구팀? 토트넘. 예.
영상 언제 끝나요?
안녕!